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의 내용에 마침내 첫 번째 벽돌벽을 완성한 나는 한 걸음 물러서서 감탄의 눈으로 내가 쌓은 벽을 바라보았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가? 그제야 나는 중간에 있는 벽돌 두 장이 어긋나게 놓여 있음을 알아차렸다. 다른 벽돌들은 모두 일직선으로 똑발랐지만 두 벽돌만은 각도가 약간 어긋나 있었다. 여간 눈에 거슬리는 게 아니었다. 그 벽돌 두 장 때문에 벽 전체를 망치고 만 것이다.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그때쯤 시멘트는 이미 굳을 대로 굳어 벽돌을 도로 빼낼 수도 없었다. 스님에게 그 벽돌을, 그 벽을 허물고 다시 쌓자고 제안했다. 솔직히 말해 허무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날려버리고 싶었다. 그토록 공들여 일했는데 일을 망쳤으니 당황스럽기가 그지없었다. 하지만 주지스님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벽을 그대로 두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첫 방문객들이 찾아와 우리의 미숙한 절을 안내하게 되었을 때 나는 외부 사람들이 가능하면 내가 쌓아 올린 벽 앞을 지나가지 않도록 신경을 곤두세웠다. 누구라도 그 잘못된 벽을 보는 것을 나는 원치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벽을 다 짓고 서너 달쯤 시간이 흘렀을 때였다. 한 방문객과 함께 절 안을 거닐다가 그가 그만 그 벽을 보고야 말았다. 그 남자는 무심코 말했다. 매우 아름다운 벽이군요. 그가 말했다. 물론 내 눈에는 잘못 얹힌 두 장의 벽돌이 보입니다. 하지만 내 눈에는 더없이 훌륭하게 쌓아 올려진 구백구십팔 개의 벽돌들도 보입니다. 순간 나는 말문이 막혔다. 그렇게 해서 나는 석 달 만에 처음으로 그 두 개의 실수가 아닌 벽을 이루고 있는 훌륭하게 쌓아 올려진 수많은 벽돌들을 제대로 바라볼 수가 있었다.
그 잘못 놓인 벽돌의 위와 아래, 왼쪽과 오른쪽에는 제대로 놓인 완벽하게 얹힌 수많은 벽돌들이 있었다. 게다가 완벽한 벽돌들은 두 장의 잘못된 벽돌보다 압도적으로 숫자가 많았다. 전에 내 눈에 오로지 두 개의 잘못된 것에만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다. 그 밖에 다른 것들에 대해서는 눈뜬 장님이나 다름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이 그 벽을 바라보는 것조차 싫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보는 것도 싫었다. 그 벽을 폭발해 부셔버리고 싶을 정도였다. 그런데 이제 나는 훌륭하게 쌓아 올려진 벽돌들을 볼 수 있었다. 벽은 전혀 흉한 모습이 아니었다. 그 방문객이 말한 대로 매우 아름다운 벽이었던 것이다. 실제로는 거기 훨씬 많은 훌륭하게 쌓여 놓인 벽돌들, 완복, 완벽한 벽돌들이 존재한다. 잘못된 것의 위와 아래, 오른쪽과 왼쪽 사방에는 멋지게 쌓아 올려진 수많은 벽돌들이 있다. 하지만 때로 우리는 그것들을 보지 못한다. 그 대신 바라볼 때마다 우리의 눈은 오로지 잘못된 곳에만 초점을 맞춘다. 그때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은 온통 잘못된 것들 뿐이고 우리는 그것만이 그곳에 존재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것을 파괴하고 싶어진다. 그리고 때로 우리는 슬프게도 실제로 매우 아름다운 벽을 폭파시켜 버린다. 인간은 누구나 두 장의 잘못된 벽, 잘못 놓여진 벽돌을 갖고 있다. 그러나 우리 각자 안에는 그 잘못된 벽돌보다 완벽하게 쌓아 올려진 벽돌들이 훨씬 많다. 일단 그것을 보는 순간 상황은 그다지 나쁘지 않게 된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인플레이션의 공포로 개인 투자자들은 패닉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모든 것을 육 개월 전의 상태로 되돌릴 수만 있다면 꼭 그렇게 하고 싶을 것입니다. 두 개의 잘못된 벽돌로 굳어진 벽 전체를 부수는 일은 할 수는 없죠. 여러분들에게 남아있는 시간은 구백구십팔 개의 벽돌과도 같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두 개의 잘못된 벽돌에 얽매이기보단 이후 더 제대로 쌓으려 했던 여러분의 마음에 매우 아름다운 벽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구백구십팔 번의 투자 중에서 두 번의 투자가 실패였다고 생각하면 시간이 흐른 후, 몇 년의 시간이 더 흐른 후 매우 아름답게 쌓아올린 벽들과 마주하시게 될 것입니다.